아니, 레비아탄은 왜 계속 여기 있는 거야? 오, 깜짝이야, 씨. 어! 아! 오! 어, 미친! 아, 도망가! 자, 오늘 플레이볼 게임은 서브노티카 삼 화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오로라오. 레비아탄을 만나도 나는 시모스가 있기 때문에. 제발 레비아탄 없어라. 제발. 아니, 레비아탄은 왜 계속 여기 있는 거야? 지금이다. 지금이야. 정박. 어, 뭐야 이거. 오. 오씨. 아씨. 난 뭐니? 여기구만.
Of damage to the Aurora do not match any.
일사오사. 와, 여기 물고기 있어. 깨물고기다 이거. 아씨.
꺼져.
으, 씨발 깜짝이야. 오, 아파. 오, 아파 아파 아파. 와우. 드디어 네 개나 필요해?
Picking up a faint reach in this room.
슈트 개또다제.
New blueprint acquired.
선실 일팔공육 해볼까? 공이 없네. 어, 모듈. 띡.
Warning, local radiation. Further breaches detected.
열 군데.
Containment breach repaired.
방사능 컷. 돌아가자고 집으로. 오, 뭐야, 빛나는 피버. 빛나는 피버. 죽었네 근데. 아, 살았네. 효소. 뭐 박테리아의 감염 증상을 억제하는 효소를 가지고 있대, 저 피버가.
화염검. 잠수 모듈이랑 창고 모듈. 데스 포스터들.
This is Life Pod seven. Coordinates attached.
Approximate transmission origin recorded to data bank.
얘네들은 위치가 제대로 표시 안 돼 있는 애들이고.
This is Alterra H Q. This may be your only communications window. We can't send a rescue ship all the way out there, so Aurora, you're just gonna have to meet us halfway.
오로라의 컴퓨터에 청사진을 업로드했고 함장실 내에 고급 보안 달, 단말기가 작동하고 있대. 비밀번호는 이육칠구래. 다시 가야 된다고 오로라? 어? 오, 깜짝이야 씨. 어! 아! 아니 형이 왜 여기 있어? 저 세상 갈 뻔했네 씨. 반대편으로 가자. 이거는 저 형 있으면은 문제가 많아. 숨이 딸려, 숨이 딸려. <gasps> 갔어? 뭐야 여기. 여기 왜 이렇게 뭐가 돼 있냐? 생태계가? 아직 뭔가 작동을 할 수 없는 곳이군. 바로 함장실. 함장실 비밀번호가 이육칠구. 또롱.
Integrating new P D A data.
일단은 그거 얻은 거 아니야. 내가 탈출할 수 있는 우주비행선. 넵튠 발사대 이거 얻었으면 나가야지. 이거다. 오 예, 사이클롭스.
New blueprint acquired.
어, 이거다. 내가 그때 행운으로 얻었던
New creature discovered.
헉! 정지장 소총 어쩌고저쩌고. 으! 저 미친 미친 새끼. 건물 진짜. 스캐너룸.
와, 씨, 멋있네. 스캐너룸. 컴퓨터 칩. 찡. 어, 나이스. 야미. 야미. 꿈은 이루어진다. 꿈은 이루어진다.
New blueprint acquired.
승선하라.
Welcome aboard, Captain. All systems online.
안에 개넓어. 오. 오, 도킹. 야. 클롭스짱. 됐어.
Engine powering up. Rig for silent running.
잘 있어, 기지짱. 오! 오, 미친! 어, 도망가!
Attack.
아씨, 공격당했어, 미친. 아, 이거 못 쓰겠는데? 사이클롭스? 아니, 가성비 십 하타치. 에? 아니, 무섭게 왜 그래. 어! 아, 여기. 어, 클롭스 짱. 쓰레기야, 너무. 서브노티카 삼 화 오늘 여기까지만 해보도록 하고, 이거 뭐가 찾기가 불편해서 다음에 이제 지도 모드 깔아서 돌아오는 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끝.